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테크노사우루스의 티라노입니다. 자, 오늘은 뭔지 알겠죠? 아, 로청 진짜 리뷰 안 받으려고 했는데 또 못 참았어요. 이게 약간 홍어라든지 평양냉면 같은 맛이거든. 아는 사람만 이 맛을 알아. 발전 속도 빨라, 신기술 지려. 한번 보세요. 이 영상을 어떻게 참냐고. 자, 어쨌든 받았으니까 시작해야죠. 바로 언박싱 갈겨볼게요. 자, 먼저 구성품. 케이블은 접지형, 추가 더스트 백이랑 드리미 시그니처죠. 청소용 솔, 펫 케어용이랑 일반 세제 따로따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스테이션 등반판이랑 본체에 들어가 있고, 바로 뒤집어 보게 되면은 흡입하는 롤러는 듀얼 쐐기 형태, 노란색은 실리콘 통짜, 검은색은 실리콘이라는 솔이 번갈아 가면서 들어가 있고요. 아, 이게 얘는 각도가 상당히 미세하게 내려가는구나. 이게 여러분들 각도가 크면 클수록 머리카락 엉키면 굉장히 유리한데요. 지면에 접촉할 때는 오히려 면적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따라서 지면에 막 붙어있는 애들 적극적으로 쓸어 올리는 데에서는 오히려 이게 쥐약입니다. 요거는 제가 생각했을 땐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떤 성능인지. 자, 그리고 전면에 방향 전환용 바퀴, 초음파 센서랑 추락 방지 센서는 앞에 두 개, 사이드 두 개. 뭐 얘는 후면 쪽에 바퀴가 달려있는데요. 와, 그리고 진짜 놀랐는데 걸레가 겁나 크구나. 이게 여러분들 드리미에서는 이렇게 생긴 롤러가 처음 나지만 몇 달 전에 이사에서 이렇게 생긴 걸레가 나왔었거든요, 한번. 근데 걔는 사이즈가 얘의 한 삼분의 이쯤? 요 바퀴랑 바퀴를 못 걸쳐. 자, 그리고 요쪽 열려있는 걸로 봐서 로봇 궁딩이 될 거고요. 마찬가지로 앞에 뚫려있기 때문에 로봇 빗자루 되고, 그 밖에 보시면은 측면에 구조광 들어가 있고, 전면에 알지비 카메라 두 개랑 스테이션 조준용 적외선 센서, 궁둥이 쪽에도 하나 박혀 있고요. 머리 동그랗게 여기 보이죠? 여기 안에 엘디에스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가져다 놔보니까 이게 그냥 깠을 때랑은 조금 느낌이 다르긴 하네요. 옆에 있는 게 엑스 사십인데요. 스테이션이 살짝 가로로 넓고 높이가 낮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연결은 앱 열고 큐알코드 인식시키면 잡히죠. 자, 이제 매핑 시켜놨으니까 지금부터가 사실상 테스트 시작이에요. 제 생각에 얘는 한 이 주 이상은 돌려야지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테스트 오지게 돌려보고 싹 정리해서 다시 가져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A few moments later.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다시 돌아왔어요. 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제가요, 얘 사용하기 전에 메인으로 사용하던 게 엑스 사십 울트라거든요. 근데 많이도 아니에요. 한 두세 번 정도 돌려봤나? 그 뒤로 엑스 사십을 써본 적이 없어. 그냥 바로 메인 갈아탔어요. 자, 여러분들 진짜 재밌으니까 잘 따라오세요. 첫 번째 볼 거는 흡입력. 자, 스펙은 무려 삼만 파스칼. 예전에 천씩 이렇게 덮이고 덮이면서 싸움을 했었던 게 불과 한 일 년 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제는 한 번 그냥 올렸다라고 하면은 오천씩 올라가. 모르겠어요. 이게 진짜 수치인지 아닌지 여부에 대해서는. 다만 제가 굉장히 놀라운 부분은요, 이 통 구조 한번 보세요. airflow가 직선 형태가 아니야. 몇천 단위에서 놀다가 만 파스칼을 넘을 때부터 이게 일직선화가 많이 됐거든요. 그게 문제가 됐었던 게 흡입력은 좋아져. 근데 필터 막힘이 엄청나. 그걸 개선한 게 사실은 저는 수치가 올라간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봅니다. 플러스 하나도 제가 저번에 롤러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이거 쐐기 형태로 돼 있어가지고 머리카락은 안 걸릴 것 같긴 한데 밀착력이 떨어져가지고 이거 잘 쓸어줄지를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걱정을 했었잖아요. 물론 제가 봤을 때는 엑스 사십이라든지 이렇게 완전히 평평한 롤러, 이런 애들에 비해서 이 쓸어주는 강도는 떨어지는 게 분명히 사실입니다. 하지만 각도를 이게 되게 애매하게 줬었잖아. 그래서 잘못하면 자칫 머리카락은 오지게 엉키고 밀착력은 떨어질 수 있는 문제가 있었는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 또 하긴 뭐 이거 각도 한두 번 해보고 했겠어? 드리미에서 다 막 각도별로 계산을 해가지고 만들었겠지. 머리카락은 딱 안 엉키는 선에서 그나마 밀착력을 최대로 좀 수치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다음 말씀드릴 거는 장애물 회피 능력. 어 이거는요, 근데 제가 여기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 광고주도 여러분들도 누구도 좋아할 사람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사실이니까 얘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시대의 플래그십 간 비교에 있어서는요, 이렇게 그냥 누가 봐도 대놓고 식별되는 장애물, 이런 거 던져놓고 테스트를 하는 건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런지 여러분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마룻바닥을 기준으로 매트는 장애물입니까? 아닙니까? 장애물이죠. 똑같이 마룻바닥을 기준으로 수건은 그러면 장애물입니까? 아닙니까? 맞아요. 둘 다 장애물이에요. 근데 매트는 위에 올라가서 청소를 해야 되는 거고 수건은 밟으면 안 되잖아요. 이해가 되시나요, 여러분들? 사실은 장애물 인식은 어디나 다 해. 아니 이게 센서랑 각도 똑같이 잡아놨는데 안 걸리겠냐고. 다 걸려요. 그러니까 센서상 걸리냐 안 걸리냐는 이제 중요한 문제가 아니야. 지금 걸린 그게 뭐냐, 이걸 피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걸 밟으면 청소가 마무리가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 피했을 때 청소 범위는 어떻게 되는 거냐, 그 모든 걸 갖다가 주관적으로 얘가 소프트웨어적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 거라고요. 자, 그러면은 드리미의 성향적 특성은 어떠냐? 얘는요 굉장히 보수적인 애예요. 돌파냐 회피냐? 그러면은 회피를 더 많이 하는 게 얘라고요. 때문에 타사 다 통틀어가지고 동급 기기로 비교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드리미가 장애물 회피력에 있어서는 진짜 거의 독보적이에요. 아니요, 물건 하나 놓고 테스트하는 거 말고 다 깔아놔봐. 다 깔아놓고 돌려보면 알아. 자, 근데 이렇게 되게 되면은 아무래도 청소를 끝낼 확률이 굉장히 많이 높아지겠죠. 집이 막 돼지우리 같이 지저분하더라도. 근데 반대급부적으로 어떻게 돼요? 청소 면적은 상대적으로 줄어들 수밖에 없고요. 장애물 인식이 민감할수록 얘의 움직임이 되게 밋밋해요. 시원시원하지가 않아. 답답해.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점은요, 드리미가 앱을 겁나 잘 만들잖아요. 앱에 옵션이 다 있어. 민감도를 조절하는 옵션들이. 드리미 보고 되게 답답하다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앱 들어가면 거기에 막 에이아이 회피 다 켜놓으신 분들 있어요. 그걸 낮추면 훨씬 더 과감해져요. 다만 그거를 다 낮춰도 얘의 기본적인 특성이 어떻다? 회피 쪽에 더 가깝다. 가끔 보면은 막 불도저처럼 밀어버리는 애들이 있거든. 그런 애들보다는 굉장히 조심성이 많은 애. 그걸 여러분들은 알고 구입하고 쓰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청소 시 움직임 특성. 첫째, 엘디에스가 elevation 형태잖아요. 근데 엘디에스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은 진짜 확 멍청해져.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알고리즘을 잡은 것 같은데, 얘 높이가 안 돼가지고 바닥으로 들어가야 되는 구역 있잖아요. 그러면은 하나의 공간으로 만들어져 있어도 일단은 나눠요. 그리고 들어가지 않는 곳만 먼저 청소를 해. 그 다음에 한 군데 한 군데 찾아다니면서 머리 집어넣고 청소, 머리 집어넣고 청소, 이렇게 한꺼번에 샥 클리어를 해요. 그리고 둘째, 카펫 관련 무빙이 조금 더 세밀해졌는데요. 이건 아시죠? 엣지 지그재그로 조지는 거. 그 다음에 바닥에 이제 기기가 살짝 걸리는 듯하게 부하를 주게 되면요. 자, 부스트 시켜가지고 빨아들인 다음에 앞으로 쭉, 그 다음에 또 부스트 시켜가지고 앞으로 쭉. 왜 있는지는 아시겠죠? 털이 장모이면 걸리잖아. 그리고 문턱 돌파. <laughs> 이거 진짜 미쳤더만. 얼마 전에 제가 엑스 사십도요. 베란다 문턱 올라오는 거 보고 야, 이거는 도대체 어떻게 한 거냐? 기겁을 했었는데 일 년 만에 야, 이게 뭐야 이게. 이젠 진짜 앞에 추락방지 센서가 동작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더만요. 겁이 없어. 그냥 냅다 내려가. 플러스 올라올 때도 <laughs> 아니 무슨 플랭크 조지냐고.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제 단을 따로 만들어 놨거나 계단이 있거나 이런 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제는 문턱은 그냥 아무데나 돌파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화장실도 문턱 낮으면 진짜 그냥 들어가겠다 싶더라고. 자, 이제 드디어 하이라이트 물걸레 부분인데요. 이게 사실 얘의 본질이자 몸통이야. 뭐 흡입 성능 볼 필요 없어요. 문턱 넘기 볼 필요 없어. 이 물걸레 성능이 진짜 개질입니다. 저는 사실 이번에 롤러가 처음이니까 그 이전에는 진동형이랑 회전형만 썼을 거 아니에요. 걔들은 사실 전체적인 만족도를 떠나서 일장일단이 있었어. 근데 이건 아니에요. 그냥 모든 면에서 회전형과 진동형을 압도합니다. 첫째, 가장 눈에 띄었던 게요. 일단 청소를 하고 나면 쉰내가 안 나요. 원래 걸레가 스테이션에서 막 빨고 나왔을 때의 컨디션이랑 들어가기 직전의 컨디션이 다르잖아요. 촉촉함도 다르고 걸레 오염도도 다르고. 근데 제가 돌리다가 바로 잡아 제껴가지고 지금 찍은 거 보시면은 오염도가 완전히 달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이 기기 안에 오수통이랑 청수통이 달려있어요. 때문에 얘가 이렇게 이제 청소를 하면서 실시간으로 정수물을 적시고 스크래퍼로 오수 걸러내가지고 오수통에다가 집어넣어요. 둘째, 보실래요 여러분들? 이게 진공만 시켰을 때거든요. 기기 무빙이 좀 이상하죠? 휘청휘청하지. 기기적으로 봤을 때요, 이 뒤쪽으로 무게중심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쏠려 있어요. 자, 근데 로봇 청소기에서 무게중심은 곧 뭐다? 어, 압력이다. 이 뒤에 바퀴가 그래서 있는 것 같아. 이 무게중심 때문에 뒤로 확 들려버리면은 흡입 청소가 잘 안 되니까. 제 생각에는 솔직히 뭐 얘는 완전 물걸레 특화 제품이잖아요. 달랑 흡입 청소 단독으로 시키려고 얘를 살 사람은 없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무빙으로 봤을 때는 덜렁거리는 거 없이 삼만 파스칼이나 되는 흡입력을 다 땡겨 쓰려면은 후면부가 바닥에 잘 닿도록 물걸레 청소를 같이 시켜줘야 된다는 점, 이건 여러분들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셋째, 근데 이렇게 무게중심이 뒤에 있으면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어? 그러면 러그나 카펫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야? 리프팅이고 뭐고 필요 없겠네. 그냥 막 다 적시고 다니겠네. 그죠 여러분들? 근데 지금 혹시 보셨습니까? 못 봤으면 한번 다시 보세요. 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물걸레질이 필요 없을 때는 들어올리는 것뿐만 아니라 셔터를 닫아버려. 제가 얘 경험하면서 이게 진짜 제일 지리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넷째, 지금 제가 이걸 갖다가 한 한 달 정도 쓴 거거든요. 거의 매일 이 회씩 돌렸거든. 근데 전혀 떡이 안 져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얘 때문에 그래. 갈퀴 모양이 있잖아요. 앞에 돌아가는 방향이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뉘어질 텐데 얘가 반대쪽으로 이렇게 피는 거야. 털이 살아나라고. 특히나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롤러 꽤 돈을 주고 사야 될 것 같거든요. 그냥 붙여서 쓰는 애들은 애프터마켓 제품들도 많잖아요. 얘는 그게 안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다만 딱 하나, 이 안에 관리를 잘 해줘야 됩니다. 여기 안에 되게 잔여 물질이 좀 쌓여. 제 생각에는 적어도 한 일주일에 한 번씩은 열어서 봐줘야 돼. 그게 나는 조금 불편한 부분이긴 하더라. 자, 그 밖에 스테이션은 뭐 딱히 특별한 점은 없는데요. 사이즈 정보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수통이랑 청수통은 뚜껑 전체가 오픈되는 형태, 넓고 높이가 낮은 형태라서 청소하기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청소 다 하고 나면 들어가서 먼지를 빨아들이잖아요. 이때 먼지통 안에 세균 같은 거 박멸하라고 고온으로 살짝 지져주는 기능 들어가 있고, 플러스 걸레 빨 때 백 도까지 올린다라고 얘기를 하던데, 제가 봤을 때는 백 도라는 게 이 안쪽에 보면은 피티씨 판이 있거든, 아래쪽에. 그 판의 최대 온도가 백 도까지 올라간다는 얘기인 것 같아. 그러니까 비유를 하자면 백 도까지 올라가 있는 하이라이트 위에 물을 갖다가 붓는 거야. 근데 이게 막 부었는데 바로 백 도가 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그 백 도 표면이 얼마나 큰 면적인지도 중요하고 물의 양도 중요하잖아. 때문에 백 도까지 쫙 올리는 피티씨 판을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온도를 올리긴 하지만 물의 온도가 백 도가 되지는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말 나온 김에 제가 단점을 갖다가 따로 지적한 부분이 없었잖아요. 요걸 정리를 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첫째, 얘가 롤러가 삽입이 되는 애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긴 한데 기기가 다른 애들보다 조금 두꺼운 편이에요. 물론 어차피 엘디에스가 들어가면은 엘디에스 나와 있는 애랑 비교를 했을 때는 뭐 높이가 똑같지 않느냐 그렇게 얘기하시면 그 말도 맞긴 한데, 로청의 그 센서의 핵심은 엘디에스예요. 이렇게 팝업이 되는 애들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한번 잘 봐봐. 내려갔을 때랑 올라갔을 때랑 이 움직임 자체가 천지 차이야. 어쨌든 그 부분에 있어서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다는 거고요. 둘째, 물걸레가 어쨌든 이 기기 안쪽으로 이만큼 들어와 있잖아요. 해서 모서리 청소를 할 때 이 모서리 돌면서 얘가 다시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이걸 반복으로 하게 돼도 사각지대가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로봇팔 회전형은 아예 뭐 사각지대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가장 적은 애 대비해서 얘가 조금 더 사각지대가 커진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셋째, 요거 물 소비가요, 회전형이나 그냥 진동형보다는 조금 빠른 느낌이에요. 저희 집 기준으로 봤을 때 엑스 사십 같은 경우에는 최소 네 번, 한 여섯 번까지도 됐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최대가 사 회, 거의 삼 회에 끝나요. 모르겠어요. 이거는 청소의 알고리즘상 변화 때문일 수도 있고, 아무래도 물걸레가 다르게 달려있다 보니까 청소 방법이 좀 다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촉촉함도 좋고 균일도도 굉장히 좋긴 하지만 그만큼 이 많이 갈아주는 수고는 더해야 된다. 이 점은 여러분들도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드리미 롤러형 플래그십 신작 Aqua ten Ultra라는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어요. 사실 로청은 하루가 멀다 하고 신제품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변화, 이게 여러분들께 어떻게 느껴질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단순하게 기믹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저는 스팀 물걸레 청소기를 따로 쓸 정도로 진짜 물걸레 진심이거든요. 근데 이런 사람 관점에서 봤을 때는 저는 롤러형은 처음 써봤거든요. 이거 진짜 회전형이나 진동형이랑은 완전 달라. 정말로 신세계야. 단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롤러 형태이기 때문에 앗아가야 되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기 때문에 뭘 중시하냐에 따라서 다 선택이 달라질 것 같아요. 여전히 밸런스형 기준으로 봤을 때는 회전형이 맞는 것 같긴 한데 걸레질에 진심이다. 또 이 쉰내 나는 거 못 참는다. 바닥에 이 반들반들한 질감에 환장한다. 이런 분들은 진짜 강추입니다. 왜? 그냥 이건 딱 한마디로 정리돼요. 제가 그런 사람이니까요. 오케이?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티라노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한번 테스트를 하려고 하잖아요. 진짜 죽어요, 죽어. 그래서 사실 이 로봇 청소기를 잘 안 하려고 하는 거예요. 테스트는 빡세지 조회수는 안 나오지. 저는 또 신기술에 대한 니즈가 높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오, 이거 봐라 이러잖아요. 그러면 막 빨아준다 이러고 하지. 참 어려운 분야야, 로청.